안녕하세요. 콜카타에 살고 있는 나그네 손입니다. 네, 이제 집에서 나와서 또 길거리에 저는 지금 되게 낯익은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. 저에겐 되게 낯익은 곳인데, 네, 한 2년 정도 콜카타에서 지금 살았고요. 코로나랑 같이 살기 시작했습니다. 지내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인도 현지 이제 조용한 데서 시끄러운 데로 나왔어요. 여긴 이제 제가 자주 가는 뭐 길거리 중 하나예요. 저로 쭉 가면 한국인이 운영하는 카페도 있어요. 네, 지금 카페도 있고 해서 릭샤네. 릭샤를 탈까? 어저에 나갈 the opposite side. ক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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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কত টাকা?
Sit down, sit down. ওপারে কোথায় যাবে?
ওপরে, ওপরে, ওপরে অল্প অল্প যাচ্ছি।
অল্প।
কোথায়?
50 টাকা।
50।
হ্যাঁ, যা ভালো।
아, 오케이, 50. 오케이. 오케이, 예, 아저씨가 갑자기 또 이런 기회가 생겼네요. 아, 갑자기 그냥 막 타라고. 이게 릭샤입니다. 네. 50면은, 사실상 비싼 금액은 아니에요. 네, 어우, 상당히 이게 릭샤가 재밌기도 하지만 위험해요. 이게 경사가 져가지고, 상당히 아저씨 이렇게 또 꼭 떨어질 것 같은 경사로 있습니다. 어이구, 이렇게 뭐 떨어진 거 아닌가? 뭐가 막 부서지는 소리가 나고 하는데 자주 봐야 돼요. 네. 이 아저씨 지금 이렇게 보면은 가고 있죠, 열심히. 참 재밌습니다. 제가 이거 들고 있으니까 아마 저를 무슨 저거 되게 관광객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사실 50면 조금 세거든요. 네, 근데 건너는 거리라 라고 얘기하니까 50, 그러니까 50루피에요. 50가 여기서 50루피 달라는데 한 1.5배 부른 것 같아요. 1.5배. 근데 그냥 오늘은 걸어가기도 싫고 그래서 이렇게 탔어요. 많이 흔들리죠? 원래 콜카타 길이 그래요. 네. 저쪽이 이제 도로고 사실 차로 가끔 다니긴 하는데 이 가까운 거리는 그냥 슬슬 걸어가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막 쓰레기도 널려 있고 한 2년 살아보니까 이런 오토릭샤가 아니라 자전거 사이클 릭샤인데 오토 사이클 릭샤가 있긴 해요. 그러면은 이제 저게 좀 더 편하죠. 사실 이 아저씨도 그렇고 이 아저씨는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조금씩 조금씩 벌고 있습니다. 저 친구 얼굴 낯익은데 여기 다 음식점들이에요. 음식점 맛있겠죠 이거. 깨노. 오케이. 에헤이. 저 아저씨 아주 그냥 오늘 이건 제가 찍는다고 라지라 그러니까 술도 사고. 어허, 여기 술 파는 곳이, 여기는 이 콜카타는 웨스트벵갈 지역은 술이 좀 까다로워서 이렇게 지정된 장소에서만 딱 살 수 있게 돼 있어요. 엄청 시끄러운데 저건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시끄러운데. 이 아저씨 이렇게 해서 술을 사는 건 또 처음 알았네. 근데 가다가 길을 가다 멈췄어요. 아, 더워 죽겠는데. 어우, 더워. 오케이. ঠিক আছে. কি?
জল জল, water Water Water.
জল! জল or 보드카? Water? 에이, 알콜. That is 알콜 দোকান. <laughs> 알콜 দোকান. Right.
যদি না করিয়ে নিতে।
아저씨가 지금 저거 술 아니라고 물이라고 water라고. 뭐 아저씨 입장에서 water일 수도 있겠죠. 예? 절인데. 그죠? 이 절이라고 하면 이제 물인데 물 아닌 것 같아요. 딱 봐도. 그죠? 저 술 파는 데서 왜 물을 팔겠어? 이 아저씨 괜히. 그러니까 여기 인도가 되게 재밌어요. 재밌다고 표현하기 또
আমার ছেলে মারা গেছে।
ছেলা?
लड़का लड़का बेटा बेटा मर गए।
레까 마네. 아하, 아하.
12 साल हुआ।
오케이, 오케이. ঠিক আছে. 뭐 아들이 어쩌고 어쩌고 하는데 뭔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또 이렇게 또 원래는 이렇게 안 해주는데 이 아저씨들 호객행위도 안 해요. 그냥 걸어가면. 근데 내가 이렇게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호객행위까지 하고 아주 그냥 이게 다 상점이에요. 상점. 상점인데 예, 여기 닭도 이렇게 잡아, 직접 잡아서 직접 잡아요. 바로 보이는 데서. 생선도 팔고 여기는 저 mutton 같은데 mutton? Mutton인가? 맞네, mutton. 예, 여기는 염소고기를 팔아요. 예, 염소고기를 팔아서 염소고기를 먹고 하는데, 좋습니다. 어쨌든. 네. 뭐 보통 이 정도까지 오면 여기가 이제 제가 어이구 씨, 아주 엄청 흔들리죠. 네. 앞으로 지금 쏠릴 뻔했어요. 이 큰 길을 건너요. 이제 이 사람이 여기 보면 난 이제 그냥 조용히 혼자 건너려고 그랬는데 아저씨가 자기가 하겠다고 50루피. 네, 뒷버리도. 네. 폰자씨를 부르는 거 보니 건너는 게 사실 일이거든요. 이봐요. 이게 도로를 지키긴 하는데 교통이 아주 그냥 예술입니다. 이것 보세요. 쟤네 건너지 신호가 다 있어. 근데 반대편도 신호가 다 있다는 얘기잖아요. 이게 이제 와, 도대체가 여기가 지금은 뭐 저는 뭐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, 야, 처음에는 이게 무슨 신호인가 그렇습니다. 네, 저는 여기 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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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야, 오카네 오카네 남보 해 오카네 남보 해 띠가체 오케이 띠가체 띠가체 해 오카네 남보 해. 자, 잠시만요. 돈을 내야 돼서. Yes. Just a moment. 나나 아미 오카네.
80. 80, 80.
나 তুমি জানো 50, 50 50 해.
10, 10,
해, 50 해. 무슨 말도 안 돼. তুমি বলেছিলাম 50 해. ঠিক আছে. 지금 오니까 갑자기 또 80래. 와, 진짜. 그래서 그냥 저렇게 주고 와야 돼요. 그냥 50도 사실 뭐 어떻게 보면 큰 돈은 아닌데 여기 시세에 맞춰서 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다음 사람이 고생합니다. 예. 제가 뭐 80 줬다 그러면 얘네 계속 80로 달라고 해요. 지금 80 얘기했어. 80. 갑자기 건너니까 80을 얘기하잖아요. 아까 건너고 나서 얼마냐 물어봤더니 50달러 했다가 갑자기 지금 건너고 나니까 80달러.
그러니까 이제 순식간에 갑자기 또 2배 가까이 오르는 거예요. 근데 이대로 넘어가면 안 돼요. 여기 그냥 처음에 얘기한 대로 그냥 50도 사실 좀 많은 건데 그냥 주면 돼요. 예, 주고 그냥, 예, 가면 됩니다. 이들이 충분히 다 그렇게 하죠. 예, 저는 또 이제 제가 가야 할 장소에 와서 일단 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